여러분들 다운라이트 아직도 고민이시라고요? 제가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집중형 다운라이트가 있고 확산형 다운라이트가 있어서 이 인치 다운라이트 확산형 조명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커튼 박스에 무조건 간접 조명을 넣어요. 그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조도가 확보가 되고, 그 다음 나머지 어두운 공간에 다운라이트를 배치를 하거든요. 거실 같은 경우는 커튼 박스에 간접 조명 넣고 티비 앞엔 조명을 안 답니다. 소파 무릎 정도 되는 어, 위치거든요. 뭐 만약에 소파를 뒤에 벽에 딱 붙인다면 그 앞에 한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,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다가 다운라이트를 설치를 해요. 최소한으로. 저 같은 경우는 두 개, 두 개, 소파 이 무릎 공간에 소파랑 같은 라인으로 두 개, 두 개 설치할 수도 있고 뭐 세 개, 세 개 설치할 수도 있겠죠. 그런 식으로 어, 조명을 달고 저는 끝냅니다. 그러면 거실에 다운라이트 여섯 개가 끝입니다. 굉장히 적죠? 그런데도 어, 그렇게 어두워 보이지 않아요. 왜냐하면 바로 옆에 주방이 있고 또 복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커튼박스 간접과 여섯 개의 조명만으로도 소파에 앉아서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. 부족한 부분엔 장식장 같은 거 넣어서 장식장에서 나오는 간접 조명을 또 무드등으로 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저는 간접 조명, 그 다음에 다운라이트는 최소화하는 거를 강추드리고요. 방 같은 경우도 커튼박스에 간접 조명 넣고 베개에 딱 누웠을 때 눈 근처에는 조명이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저 앞에 붙박이장이나 가구 있는 쪽에 조명을 뭐 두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 설치해서 끝내죠. 그래서 방도 여섯 개로 끝내요. 그 정도로 해서 다운라이트 개수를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이고요. 다운라이트를 뭐 아홉 개, 열두 개 이런 식으로 많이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면 쨍한 공간, 내가 원하는 공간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천장 딱 봤을 때 벌집 돼 있고요. 무슨 별자리가 그려져요. 저는 그거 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여섯 개 미만으로 해서 무조건 끝내고요. 그 다음에 부족하다고 느끼시면은 책상 위에 올려놓는 스탠드나 이 바닥에 놓는 장 스탠드 같은 게 있어요. 그런 걸로 콘센트 꽂아서 쓰시면 충분합니다. 집이 쨍하게 밝을 필요 없어요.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잖아요. 다이소 아니라니까요. 뭐 물건 전시해서 파는 공간 아닙니다. 내가 자고 쉬고 완전한 휴식을 누리기 위하여 집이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조명을 많이 하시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사천 케이 주백색이라고 하거든요.
그걸로 모든 조명을 맞춰요. 그러면 사진이나 뭐 영상이나 찍었을 때 굉장히 아름답게 집이 보이고요. 대신 딱 하나 조명 색깔을 다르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식탁 조명입니다. 식탁 조명은 딱 식탁만 비춰주는 조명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전구색으로 하게 되면 노란색으로 보여요. 여기에 음식 갖다 놓으면요, 라면을 끓여놓고 딱 갖다 놔도 무슨 일류 주방장이 끓인 라면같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식탁 조명은 전구색, 나머지 조명은 모두 주백색으로 맞추는 걸 추천드려요. 아, 여기서 중요한데 화장실 같은 경우는 방이나 거실보다 공간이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여기에도 이 인치 다운라이트를 설치를 하면은 너무, 어, 조명이 커 보여요. 화장실은 더 작아져도 됩니다. 공간이 작아서 배선하기도 쉽고 뭐 어렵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화장실은 집중형 다운라이트 일 점 오 인치를 씁니다. 그러면 와, 호텔 같아 보여요. 집이 좁고 작고 그럴수록 조명은 작아져야 돼요. 이게 상대적이에요. 어깨가 좁은데 머리가 크면은 더 어깨가 좁아 보입니다. 근데 어깨 좁아도 얼굴이 작으면 어깨가 넓어 보여요. 그런 것처럼 방 천장에 조명이 크고 막 우람한 거 하나 설치해 놓으면요, 방이 더 작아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에 조명을 최대한 작은 걸로 아예 천장 안에 매립을 하는 거잖아요. 다운라이트는 작고 천장에 매립이 되기 때문에 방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, 천장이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저는 작은 방일수록 더 다운라이트를 해야 된다, 조명의 개수와 크기를 줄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. 개수를 줄이는 방법은 커튼박스 조명, 그리고 뭐 스탠드 같은 걸로 보조 조명 역할을 하게 해주면 다운라이트 숫자가 적어져도 문제 없습니다. 방도 마찬가지로 침대에 누웠을 때 내가 자려고 누웠는데 막 눈이 부시다면은 방해되잖아요. 그래서 침대에 누웠을 때 기준 조명이 안 보이는 곳에 배치를 하고요. 욕실은 더 작은 거, 여기서는 확산형 조명보다는 집중형 다운라이트를 하시고 일 점 오 인치로 작게 하시면 공간이 더 넓고 높게 보입니다. 찐디였습니다.